안녕하세요. 좋은 책을 맛있게 소개해드리는 북튜버 책읽찌라입니다. 마법서점은 여러분들의 사연을 듣고 책으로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서점입니다. 교보문고에서 발견한 큐알코드로 또 온라인 교보문고 페이지로 많은 분들이 사연을 남겨주시고 계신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많이 도착한 주제입니다. 과연 어떤 고민이 많았을까요? 자라면서 우리는 일에 대해서 이해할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보통 꿈이 뭐냐고 묻기만 하지 꿈이란 어떤 의미인지, 나에게 맞는 꿈을 어떻게 찾는지 알려주지 않았죠. 꿈하면 어떤 직업을 떠올리던 어린 시절에도 정작 그 어떤 직업에 대해서 하나도 몰랐잖아요, 우리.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가고 또 열심히 공부해서 취업 구멍을 통과하고 나서야 내가 무엇을 원했더라 하면서 멘붕에 빠진 우리. 과연 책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적성에 안 맞아 일을 그만두셨다고요? 우선 축하드립니다. 저는 오동이 님이 나를 찾아 사는 여정을 시작하신 것 같아서 잘하셨다고 우선 응원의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떤 일을 선택해야 할까? 라는 질문에 가장 의미 있는 답을 찾은 책이 있어 소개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사람들이 일을 바라보는 관점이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된다고 말합니다. 먼저 일을 직업으로 보는 사람들. 이들은 일을 퇴근 후의 삶을 즐기기 위한 금전적 수단으로 보고 더 많은 급여를 직업 선택의 기준으로 두죠. 두 번째는 경력 과정으로 보는 사람. 이들은 지위가 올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평가가 가장 중요하며 목표 달성을 위해 에너지를 투자합니다. 세 번째는 소명으로 보는 사람입니다. 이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표현하고 정체성을 분명히 해나가는 것이죠. 이들은 일 자체가 목적이며 이를 통해 타인을 돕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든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어떤 관점도 절대적으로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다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을 소명으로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활기차고 행복하며 일과 인생 모두에 만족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일을 소명으로 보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책은 전반적으로 소명으로서의 일을 갖는 것이 행복의 비결이라고 말합니다. 소명이 약간 종교적으로 들리죠? 하지만 이 책에서 말하는 소명은 전혀 종교적인 의미나 용어가 아니고 삶의 의미를 뜻합니다. 급여나 인정과 같은 외적인 동기가 아니고 내적인 성찰에서 우러러나온 내적인 동기이죠. 물론 내적 성찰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찾기 위해서 누구나 회사를 그만둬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왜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것은 자신의 방법과 속도로 인생을 조금씩 채워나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학자는 이를 잡 크래프팅이라고 말하는데요. 잡 크래프팅이란 자신의 일을 정성껏 만들어 나가는 노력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의 일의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택시 운전이 어떤 이에게는 반복적으로 사람을 나르는 일일 수 있지만 어떤 이에게는 소중한 만남을 도와주고 피곤한 사람들에게 편안한 시간을 만들어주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교수에게는 연구비 지원을 위한 국책과제가 지루하고 힘든 일일 수도 있지만 연구비를 확보하여 사람들의 삶을 개선한다고 관점을 바꾸면 매우 중요한 일이 되죠. 잡 크래프팅이란 이렇게 일의 의미를 부여하기도 하고 또 일에서 의미를 끌어내기도 하면서 자신만의 것으로 발전시키는 노력입니다. 핵심은 일에 끌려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일은 반드시 당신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내가 스스로 일을 선택하고 일에 대한 의미를 부여해 나간다면 하루 삼분의 일, 우리가 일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달라지지 않을까요? 내가 이끄는 삶의 힘입니다. 우주님 많이 답답하시죠? 그런데 우주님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소위 밀레니얼 세대의 고민은 회사 가면서부터 더 커진다고 하는데요. 야심차게 회사에 뛰어들었지만 이게 내가 원했던 일인가? 나는 여기에 어떤 기여를 하고 있나? 허탈함을 느끼거나 고민이 크다는 밀레니얼 세대. 함께 고민해보고 답을 찾아나가는 책이 있습니다. 이선재 저자는 조직에서 주니어로 성장하며 어떤 일을 하며 살아야 할지 치열하게 고민하는 밀레니얼 세대입니다. 그녀는 우리가 오직 나를 위해 일하는 첫 번째 세대라고 말합니다. 회사에서 일생을 책임져주던 부모님의 세대와는 달리 정년은커녕 회사는 아무것도 약속해주지 않는 시대가 되었죠. 회사라는 커다란 배에서 내려야 하는 시간은 점점 더 빨라지고 배에서 내려 혼자 생존해야 하는 시간은 점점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배에서 내려야 하는 순간 구명조끼나 보트 정도는 주겠지만 나를 혼자 온전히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은 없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더 이상 회사만을 위해 일하는 것이 의미가 없어진 세대입니다. 이 세대는 급여와 복지, 네임밸류가 아니라 내가 진짜 성장할 수 있는 조직인가를 기준으로 회사를 선택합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 조직의 시스템과 성장세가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인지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모든 고민이 좋은 회사를 선택함으로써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과 관련된 고민의 원인과 해결책이 회사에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함께 더 얘기해봐야 할 문제는 회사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일에 대한 화두가 아닐까요? 예를 들어 편안하고 안전한 선택을 해야 할까? 잘 될 수도 있지만 위험이 높은 선택을 해야 할까? 업무에 나를 쏟아부으며 일해야 할까? 받은 만큼 일해야 할까? 참고 다녀야 할까? 이직을 해야 할까? 한 번씩 고민해보지 않으셨나요? 저자는 다분히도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 던지고 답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비슷한 고민을 가진 동료들과 이야기하기도 하고 먼저 삶을 겪은 선배들에게 물어보기도 하죠. 저자가 이 문제의 실마리를 찾은 곳은 딴짓. 에너지가 넘치고 즐겁게 일을 하는 사람들을 살펴보니 퇴근 후 무언가 딴짓을 하고 있었죠. 저자는 딴짓러들을 만납니다. 퇴근하고 유튜브를 하는 직장인, 퇴근 후 펍을 운영하는 개발자, 퇴근 후 쓴 소설이 영화화되고 있는 엔지니어, 퇴근 후 낯선 대학을 운영해온 기획자까지. 어릴 때부터 우리는 딴짓하지 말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잖아요. 하지만 이 공연히 벌이는 딴짓이 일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일과 삶의 균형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딱 여섯 시까지만 일하겠다는 제목은 여섯 시 칼퇴하고 놀겠다는 제목이 아니라 여섯 시부터 자신의 삶에 에너지를 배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였어요. 물질적 보상이 없어도 자신의 삶을 가치 있게 하는 일에 투자하는 것이죠. 물론 퇴근하고 딴짓을 하는 것만이 일과 관련된 우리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것은 아니겠죠. 하지만 이 책에서는 그 과정에 담겨진 우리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결정을 보류하고 퇴근 후 딴짓으로 조금씩 에너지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딱 여섯 시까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입니다. 심연님 그런 생각하시면 속상하시죠? 유난히 더 그런 생각에 잠기는 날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나만 빼고 다 잘하는 것 같은 느낌에 멘탈이 탈탈 털리는데요. 그럴 때 펼쳐보는 저의 인생책이 있습니다. 이 카드를 벌써 쓰게 되다니. 바로 하워드의 선물입니다.
이 책은 실제로 많은 사랑을 받다가 지금은 고인이 된 하버드 대학교의 하워드 교수님과 그의 제자 에릭 시노웨이가 일상에서 나눈 담화를 옮긴 책입니다. 우리와 같은 너무나 평범한 이들의 고민, 주로 진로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두고 하워드 교수님은 아주 따뜻하고 상냥하게 길잡이가 되어주시는데요. 한 꼭지 들려드릴까요? 조지는 성실하고 집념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남들보다 빠르게 승진했죠. 조지의 높은 연봉으로 가족들은 풍족하게 지낼 수 있었죠. 그러나 조지는 이번 조직 개편에서 위기에 처했습니다. 조지의 부서는 올해 성적이 안 좋았고 부서가 없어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조지는 임원까지 승진하는 것을 목표로 최선을 다했지만 임원을 문턱에 놓고는 치열한 사내 정치에서 아슬아슬한 외줄을 탔죠. 물론 부서가 없어져도 더 작은 부서에서 정년퇴직을 보장받을 수 있었지만 조지는 더 이상 승진이 되지 않는 삶에서 뭘 해야 할지 패닉에 빠졌습니다. 조지의 이야기를 들은 하워드 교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지처럼 능력 있고 늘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게 있어. 잠시 멈추는 것. 쉬지 않고 달리는 일에만 익숙하다 보니 멈추는 법을 모르는 거지. 솔직히 무조건 달리는 것은 쉬운 일이지. 경주마를 보기에 그냥 골인 지점만 보고 무작정 달려가면 되잖아. 하지만 야생마들은 달라. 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 피해야 할 곳이 어딘지를 끊임없이 생각하게 되고 천천히 달려야 할 때와 질주할 때를 매 순간 판단해야 해. 경주마들은 달리기 위해 생각을 멈추지만 야생마는 생각을 위해 달리기를 멈춘다네. 조지는 아마 이 순간에도 다음 일을 찾기 위해 자기 자신을 무섭게 몰아붙이고 있겠지. 하지만 우선 멈춰야 해. 옆에 있던 제자가 물었습니다. 멈춘 다음에는요? 생각할 시간을 가져야지. 문제는 일과 삶이 계속 변하고 있는데도 전략을 바꾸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작년 혹은 오래전에 갖고 있던 꿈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도 사람들은 자기 관점을 바꾸지 않거든. 내가 작년에 원했던 그것을 오늘도 정말 원하고 있는가? 오 년 전 이 직업을 택한 이유가 여전히 유효한가? 이런 단순한 질문조차 하지 않는다는 말이야. 선생님, 자신의 미래에 대한 밑그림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그려야 할까요? 하워드 교수님은 뭐라고 말했을까요? 인생의 마지막 장면에서 시작해야지. 하워드 교수님과 함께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서 내가 무엇을 후회하고 무엇을 다행으로 생각할지 생각하다 보면 지금의 걱정과 고민은 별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는 끊임없는 비교와 평가로 눈앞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있는 게 아닐까요? 잘할 수 있을지, 잘하고 있는지 의심과 걱정이 된다면 꼭 하워드의 선물을 읽어보세요. 하워드 교수님은 이미 심연님이 아주 잘하고 있다고, 힘들면 멈춰서 쉬어가라고 응원해 주실 거예요. 하워드의 선물입니다.
오늘의 책들은 어떠셨나요? 예전에 일에 관한 자기계발서에는 성공하기 위한 의지, 일 등으로 향하는 굳은 비결 같은 책이 인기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요즘은 일에 있어서 보람과 자아실현 같은 내적 동기에 더 집중하라는 메시지의 책들이 많이 보입니다. 물론 아직 이런 이야기가 우리의 현실과는 괴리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책은 우리의 그런 고민들을 몰랑몰랑하게 해주는 윤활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고민이 있다면 지금 바로 마법서점에 남겨주세요. 저 책읽찌라가 좋은 책으로 응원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